이천이십육 KIA PV5 전기 캠퍼 밴은 편안함, 스타일, 지속 가능성을 갖춘 여행의 정의를 새롭게 바꾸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계속 진화함에 따라 케이아이에이는 전기 캠퍼 밴 분야에 과감히 뛰어들어 최첨단 기술과 자유로운 도로 여행의 경험을 결합했습니다. 피브이오를 처음 보는 순간 단순한 캠퍼 밴이 아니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 독창적인 전면 그릴, 부드럽게 조각된 라인이 어우러진 세련된 공기역학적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실용적인 느낌을 줍니다. 기존의 부피 큰 캠퍼 밴과 달리 피브이오는 디자인에서 심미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중시하여 항속거리를 늘리고 소음을 줄여 여행 중 평온함과 휴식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이십육 KIA PV5 전기 캠퍼 밴은 공간 활용의 걸작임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케이아이는 짧은 주말 여행부터 장기 여행까지 모든 상황에서 편안함과 기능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세심하게 설계했습니다. 개방감 있고 매력적인 실내 구조는 다양한 필요에 맞춰 재배치할 수 있는 모듈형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생활 공간에는 컴팩트 냉장고, 인덕션 쿡탑, 내장 수질 정수 시스템이 있는 싱크대가 완비된 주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좌석 아래와 바닥 아래 숨겨진 수납 공간과 상단 캐비닛은 주방용품부터 캠핑 장비까지 모든 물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좌석 공간은 안락한 수면 공간으로 변환 가능하며 내구성과 편안함을 겸비한 고급 쿠션과 시트를 제공합니다. 피브이오의 핵심 특징 중 하나는 최첨단 기술입니다. 전기 powertrain은 친환경적일 뿐만 아니라 매우 효율적이며 충전 걱정 없이 장거리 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충분한 항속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급속 충전을 지원해 호환 충전소에서 일 시간 이내에 상당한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실시간 배터리 상태, 예상 주행거리, 에너지 소비량, 전기차 최적화 내비게이션을 표시해 여행 계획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고해상도 터치스크린과 통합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지오, 조명, 엔터테인먼트를 제어하며 스마트폰 연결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스트리밍, 원격 차량 모니터링도 가능합니다. 피브이오의 전기 모터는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즉각적인 토크로 고속도로든 산길이든 민첩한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바닥 아래 배터리 배치 덕분에 낮은 무게 중심으로 안정성과 안전성이 향상되었으며 주행 시 균형 잡힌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케이에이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완화, 사십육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적용해 협소한 캠핑장이나 도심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제어력을 동시에 고려해 거친 도로에서도 충격을 흡수하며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특징 중 하나는 지속 가능성에 중점을 둔 설계입니다.
좌석에는 재활용 원단 캐비들과 장식에는 지속 가능한 목재를 사용하여 친환경적인 실내 환경을 구현했습니다. 실내외 엘이디 조명은 에너지 효율이 높고 사용자 맞춤형 ambient 조명으로 저녁에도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조명, 소형 가전, 전자기기를 오프그리드 상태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현대적 편의성을 유지하면서 자급자족 여행이 가능합니다. 수면 및 개인 공간 역시 공간 최적화와 편안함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후면에는 두 명이 편안하게 잘 수 있는 변환형 침대가 있으며 필요에 따라 확장해 더 큰 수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블랙아웃 커튼과 창문 차양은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실내 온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후 제어는 최소 에너지로 냉난방이 가능 온편율 히트 펌프 시스템으로 관리되며 일부 모델에는 접이식 샤워와 친환경 퇴비와 화장실이 포함된 소형 화장실이 포함된 소형 화장실 모듈도 제공되어 외부 시설에 의존하지 않고 장기 여행이 가능합니다. 연결성과 엔터테인먼트도 피브이오의 강점입니다. 내장 와이파이, 다수의 유에스비 및 무선 충전 포트, 스마트 기기 통합으로 외딴 지역에서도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옵션에는 영화나 스트리밍 콘텐츠를 위한 retractable 평면 디스플레이가 포함되며 사운드 시스템은 몰입감 있는 오디오를 제공해 차량 안을 집처럼 편안하게 만듭니다. 모험을 즐기는 여행자들을 위해 roof rack, 자전거 거치대, 아웃도어 장비 수납 솔루션 등 다양한 옵션도 제공되어 활동적인 라이프스타일에 필요한 모든 장비를 손쉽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보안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차체 강화 및 전략적으로 배치된 crumple zone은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하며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사각지대 모니터링, 주차 센서, 자동 긴급 제동과 함께 사고를 예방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상태 확인, 문 잠금 해제, 실내 사전 조절이 가능한 원격 모니터링 시스템도 포함되어 편리함과 안심을 제공합니다. 실용성 측면에서도 피브이오는 일상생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사이드 도어와 후면 해치는 생활 공간과 수납 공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며 컴팩트한 차체 덕분에 일반 주차 공간에도 쉽게 주차하고 도심 도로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크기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적재 유연성을 갖춰 짐, 스포츠 장비, 장보기 용품 등 다양한 물품을 실을 수 있어 모험용 차량뿐 아니라 일상용 차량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이천용 차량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이천용 차량의 비전을 보여줍니다. 전기 효율성, 스마트 설계, 편안함, 첨단 기술을 결합해 케이아이는 지속 가능하면서도 다재다능한 캠퍼 밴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웃도어 애호가, 주말 여행자, 혹은 스타일과 편안함을 중시하며 외딴 곳을 탐험하고 싶은 사람에게 피브이오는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친환경 여행이 럭셔리와 실용성을 희생하지 않아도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하며 전기시대 캠퍼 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KIA 피브이오를 소유한다는 것은 여행, 기술, 지속 가능성이 교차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전기 powertrain은 탄소 발자국을 줄이면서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제공하며 세심하게 설계된 실내는 모든 여행을 편안하고 체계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첨단 안전 및 연결 기능은 어디서든 안전하게 차량을 운영하고 연결 상태를 유지하게 해주며 자유롭고 유연하며 현대적인 편리함을 중시하는 이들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IA PV5 전기 캠퍼 밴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완전히 통합된 이동형 생활 경험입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 전기 효율성, 스마트 공간 활용, 첨단 기술의 결합으로 오늘날 가장 혁신적인 캠퍼 밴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케이아이는 지속 가능성과 럭셔리를 성공적으로 결합하며 전기차가 모험 여행을 재정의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피브이오는 타협 없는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선택으로 친환경적이면서 스타일리시하게 세상을 탐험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방법을 제공합니다. Supercar Review는 피브이오를 자세히 소개할 수 있어 매우 기쁘며 이 차량은 모험 여행, 전기 이동성의 미래를 재현하며 모든 여정을 잊을 수 없고 즐겁게 진정한 차원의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